준비하는 것도 너무 재밌게 준비하고 했는데 이번 첫 방도 진짜 다들 신나게 하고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
네.
그렇죠? 어떤가요?
네. 케미 안 배우세요?
네. 네. 아, 저, 네.
안녕하세요, 유지아라고 합니다. 보시다시피 한국말 잘하고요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오.
왜 웃냐 です.
日本語上手です。
어이 어이 그러지 말자. 비, 나랑 사귈래? 애기 작게요?
나이즈키.
와, 주라.